2년간의 건설을 거쳐 중국 베이징 새 공항의 터미널 모습을 공개했는데요. 영상으로 함께 알아보시죠.
那么现在我就在北京新机场的建设现场。
이곳이 바로 현재 건설 중에 있는 베이징 새 공항 터미널입니다. 터미널의 지하구조 건설은 이미 마무리되었고 현재는 지상구조 건설에 한창입니다. 터미널의 콘크리트 공사 물량이 이미 60%를 넘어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就是17年的6月30号，整个钢结构的网架结构整个完成。到明年年底，就是屋面和幕墙全部完成，也就是实现外立面亮相。到19年的5月30号，室内的装修和机电工程全部完成，进入调试和验收阶段。
현재 새 공항의 비행구역을 평평하게 하는 작업은 이미 마무리되었고 토목공사와 배수 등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记者在现场看到，飞行 区已经 平整完毕，正在进行土方、 地 基、排水、下 穿道等施工作业。工作区工 程已基 本完成前期工作，即将开工建设。
작업구역의 공사도 초기 작업을 거의 마무리 지었고 곧 착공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